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지금은 갑자기 컴퓨터, 아, 이거 라이브 켰는데, 아니 우리 집이 오백사 호거든? 아, 오백삼 호거든? 근데 사백사 호에서 <laughs> 창문을 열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소리가 다 들려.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하고 녹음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아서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방송을 한번 켜봤어요. 아, 진짜 짱 웃기네. 네, 아까 그, 그 여자가 다메 다메 이지랄 하는 거 보니까 이미 한 발 뽑은 것 같긴 한데 그냥 오랜만에 그냥 방송 한번 켜보고 싶어서 켜봤어요. 지금 여기가 우리 집이고요. 아무리 봐도 밤에 봐도 우리 집에 이쁜 것 같아. 녹음 파일은 단톡방에 올려놨는데 못 봤어? 녹음 파일 단톡방에 올렸어 방금. 어때 우리 집? 이쁘지 않아? 우리 집 짱 이쁨. 그러니까 우리 집이 지금 오 층인데 이제 이 옆방에서 그 아랫집 저쪽 집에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, 이 새끼들이 문을 열고 하니까 그 저쪽에 있던 그 아저씨가 베란다 <laughs> 문을 열고 나와가지고 이제 나랑 눈 마주쳐서 눈을 맞춰가지고 그냥 부끄러워서 저도 방 안에 있었습니다. 진짜 참 조용하고 좋은 동네네. 어떻게 문을 열고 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경친 좋아. 난 방송 여기까지. 빠이빠이. 어떻게 끄는 거지?